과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봅시다.
어, 초대함.
오케이, 받음. 오케이, 가보자고.
잠깐만. 듀오, 듀오가 있네.
아, 아 그래?
어, 듀오가 있네. 레디? 아니네, 내가 그냥 시작하면 되는 거구나. 캐릭터.
나는 이거 했었어. 어, 뭐야? 다른 사람 있는 거 아니야?
승리로 가는 길은
어, 왜, 왜 다른 사람이지?
그저 길을 따르면 돼.
몰라?
안전장치 풀고 무기 들어.
그냥, 그냥 삼 인이 최대인 것 같은데. 그냥 우리 둘이가 듀오라서 듀오로 잡힌 듯?
아, 그런 건가?
아, 그런 듯?
챔피언을 소개합니다.
오, 챔피언.
얘네들 레벨 높다.
그러니까.
오케이. 어디로 갈까?
어디로 가?
어디로 갈까, 우리?
그러게.
아,
이 지역은 왠지 느낌이 좋은데?
여기로 가자.
조사 캠프. 어디?
선택을 해야지.
여기?
여기 착륙하자.
나도 여기 한번 볼게.
그래, 가자, 그래, 가자.
잠깐만, 어떻게 내려?
F 아니야?
그거 어떻게 내려?
아이씨. 내, 나한테 바뀌었어, 갑자기.
어, 할 줄 몰라서.
이쪽을 조사해보자.
어떻게 내렸어?
E.
이, 아, 이야?
와, 타임.
발각됐다. 공격받는 중이야. 사격 개시.
나 샷건인데 조졌네.
아, 아. 쉣. 온다 얘.
이쪽으로 옮기자.
어디야?
공격받고 있어. 장전 중. 이동 중. 발각됐다.
아, 나 샷건이 하필.
아 잠깐만, 이거 너무 어려운데? 형 우리 그냥 발로란트나 해야 될 것 같아, 배그나.
나가기.
<laughs>
이거 우리 타격 연습장 가자.
타격 연습장? 오케이 오케이.
어, 내가 바꿨어.
어떻게 가? 아 오케이. 연습장을 같이 갈 수가 있구나.
그런 거 같아. 타격 훈련장이래. 아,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를 일단. 어, 들어왔다.
응?
들어오면 들어옴.
와 슬라이딩. 일단 빨간색이 제일.
아, 너 쏘는데 너 맞니?
아니? 안 맞는 것 같은데.
아, 그래? 까비.
아무것도 몰라.
어, 여기 총 있다, 야.
응.
이거 한번 써볼까? 어, 야, 이거 이 총 좀 반동 없다.
어?
이 총 브이케이 이거 총 반동.
맞아. 여기 반동이 그닥 없는 것 같아. 그럴까?
어, 에너타 맞으면 에너타 써야지. 와, 이거 뭐야, 이거 개쩌는데?
뭐? 형은 저격이지.
이거 이거 어, 이거
난 저격 스타일은 아니야.
나가자. 저분 오셨대.
오케이.
나 파밍을 어디 어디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
어디 갈까? 일단 아무 데나 가자. 어디, 어디 갈까? 내가 가볼까?
일단 어디? 아, 오케이 오케이. 나왔다.
아, 얘, 쟤 필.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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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 끝.
저 빨간 방향이네?
얘 피 채우고 있어, 지금. 어, 얘 피 다 깠는데.
와, 폭격 떨어진다. 와, 쩐다. 뭐야? 아!
와, 이걸 이렇게 죽네.
그니까. 저 다시 오는 거 아니야 얘네? 타고 똑같이 오는 거 아니야?
몰라? 뭐야, 이거?
어?
어?
아, 씨. 짱이다.
뭐야, 이거?
뭐야 얘 왜 이렇게 많아 여기?
뭐야, 이거?
뭐야? 사람 뭐야? 버그인가? 와, 나이스. 뭐야? 저 뭐야, 시체야?
아니?
아, 나 너무 많이 죽는데?
아,
아.
두 마리다, 적.
아, 쉣.
한 대. 야, 뒤에서 또 왔어.
아, 이거는 에바다. 아, 이번에 총 괜찮았는데 난.
나도, 아, 나도 좀 괜찮은데. 뒤에서 왔네.
아쉽다. 아, 에임. 그거 무슨 총이래?
몰라?
무슨 뭐 그거 와, 뭐야?
우와, 뭐야?
레이저 빔 봐. 오는데?
아,
와, 개멋있다. 너 저렇게 가냐?
그니까. 왔다. 바로 붙었다.
와, 어떡해.
붙었다. 붙었다. 붙었다.
아! 내 광탈했다. 이거 템이 없어. 적은 많은데 우리는 템이 안 나와.
나 무, 내 무기, 무기 무기라는 거.
에바야 이거. 버그라니까?
내 앞에 있는 무기에 솔님이 들고 팀.
<laughs>
덤벼, 이 새끼야!
두 마리인데?
어, 여기 위에도 있어.
어? 아, 깜짝이야. 나 죽은 줄 알았잖아. 어? 아.
바로 위에 있었어, 바로 위에.
에바. 어, 쟤인데? 쟤가 나 죽였는데?
와, 여기도 있고, 세 마리다, 세 마리. 끝난대.
수류탄이야. 장전 중.
끝.
아. 오케이, 여기까지.
끝, 끝, 끝. 아, 여기까지. 스 바꿔.